만복부동산입니다. 여기는 한남대 근처에 홍도동에 위치하고요. 풀옵션 원룸이라 드럼 세탁기, 인덕션, 이렇게 이제 후드, 그 다음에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 냉장고, 책상, 의자도 깔끔하고요. 여기 이렇게 에어컨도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빨래 놓을 수 있게 베란다가 없어서 이렇게 빨래 놓는 것도 있고요. 블라인드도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TV, 그 다음에 신발장, 침대도 깔끔하네요. 탱탱하고 쨍쨍하네요. 이렇게 이제 풀옵션 원룸, 가격은 200에 26, 비용은 전기, 도시가스, 관리비 3만원 해서 관리 포함하면 29만원이겠죠. 그래서 한남대도 가깝고 식당, 주변에 식당, 미용실, 이런 편의시설도 많이 있거든요. 편의점 같은 거. 그래서 인기가 좋고요. 깔끔하게 이제 주인분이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제 구독, 좋아요는 무료니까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공짜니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서 입구에 이렇게 싱크대, 그 다음에 드럼 세탁기, 인덕션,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 전자레인지, 냉장고, 이렇게 책상, 의자, 에어컨, 빨래 놓는 거, 블라인드, 그 다음에 이렇게 TV 조그만 거 있고요. 여기 이제 신발장, 침대도 예쁘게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고 싶은 집이네요. 그래도 가격 대비 관리 포함하면 29만원. 그리고 전기 도시가스 내면 되겠죠. 책상 의자도 있고 이렇게 이제 풀옵션 혼자 살기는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몸만 들어오면 될 수 있게 전자레인지까지 있으니까 지금 이제 학생들이 많이 방을 구하러 오거든요. 서둘러서 전화 주세요. 전화번호 밑에 만복부동산 남겨놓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